하야방송 뉴스입니다. 한국기독교총연합회 선거관리위원회는 일월 십오일 한기총 세미나실에서 제이십일 대 대표회장 후보자 공청회를 개최했습니다.
이십일 대 대표회장 후보자 공청회를 시작하겠습니다.
공청회는 선관위 서기 이강평 목사의 사회로 진행됐으며 선관위 위원장 길자연 목사가 인사말을 통해 공청회를 통해 한기총 발전에 디딤돌이 될 수 있기를 바란다며 앞으로도 모든 선거 일정을 바르고 공정하게 진행해 좋은 선거를 할 수 있도록 만들겠다고 했습니다.
한기총 제이십일 대 대표회장 후보자 두 분을 모시고 이번에 대표회장 선거를 진행하게 됩니다. 바로 하나님.
공청회는 한기총 선거관리규정 제칠 조 제이 항에 기록된 후보자 검증을 위한 공개청문회를 일, 이 회에 걸쳐 개최한다에 따라 실시했습니다. 기호 순서는 선관위에 접수한 순으로 이영훈 목사가 기호 일 번, 정학채 목사가 기호 이 번으로 되었고 정견 발표는 정학채 목사, 이영훈 목사 순으로 했습니다. 정학채 목사는 정견 발표를 통해 한기총을 중심으로 한국교계가 하나가 되는 데 힘쓸 것이라며 교단의 크기를 떠나 간절함과 섬기는 자세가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한기총이라고 하는 단체는 하나의 그 협력단체라고 생각합니다. 또 사실 그렇고요. 그래서 여기에는 어떤 권력기관도 아니고 서로 협력해서 교단이 크든 작든 간에 서로 보완하는, 서로 함께하는 그런 기관이라고 생각하는데, 제가 그 몇 년 동안 일을 하면서 느낀 점이 뭐냐면은, 이게 그렇게 서로 협력하는 기관은 아니었다 하는 생각이 들어갔습니다.
또한 모든 한기총 회원들이 다 일할 수 있도록 상비부에서 움직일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 것이라고 했습니다. 한편 그동안 후보자 등록 후 끊임없이 제기된 자질 문제와 관련해 상대 후보자인 이영훈 목사에 비해 부족한 부분이 많지만 고 정주영 회장이 말했듯이 모자란 부분은 머리를 빌리면 된다는 말에 공감한다며 대표회장의 일을 감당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에, 제가 갑자기 그 한기총 대표회장에 도전해서, 사실 저는 뭐 교회가 큰 사람도 아니고 또 여러분들이 잘 아시겠지만 교단에서 추천을 받지 못했습니다.
또한 교단 총회장을 역임했고 여러 단체장을 했기 때문에 한기총을 이끌기에도 충분하다고 피력했습니다.
에, 제가 단체로 이렇게 추천을 받았는데 교단에서도 인정을 받지 못한 것 같습니다.
후보 등록금 오천만 원과 관련한 의혹에 대해서도 교단 추천이 아닌 단체 추천을 받았기 때문에 개인 돈으로 냈다고 해명했습니다.
저기서 상당히 그 불리한 조건에 있고, 그러나 하나님의 뜻이라면 충분히 저도 어떤 단체든지 이끌어갈 수 있는 능력이 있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한기총을 중심으로 한국 교계가 하나가 돼야 되겠다. 지금까지 보면은 대형 교단에 또 대형 교회 목사님들이 한기총 회장을 해야 한국 교회가 하나가 된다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한국 교회가 하나 되기 위해서는 큰 교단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또 큰 교회 목사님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 되고자 하는 마음이 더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제 한 몸을 불살라서 한국 교회가 하나가 될 수 있도록 섬기는 자리에서 이 일을 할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교육, 문화, 의료, 정치 이 사회 전반에 기독교 영향은 절대적이었고, 또
이어 정견 발표를 한 이영훈 목사는 현재 한국교회가 가장 필요한 것은 영적 지도력 회복이라며 한기총을 중심으로 강력한 기도운동, 회개운동, 영적 각성운동을 일으킬 것이라고 했습니다.
천구백십구 년 삼일운동 탈당한 선언 가운데 열여섯 명이 열다섯 명이 천주교, 두 명이 불교였습니다.
특히 최근 한국교회가 세상으로부터 많은 비난과 지탄을 받고 있는데 과거 한국 사회를 움직인 것은 기독교였다며 그동안 끊임없는 분열, 교권 다툼, 금권선거, 세속주의 물결, 자유주의 신학의 물결 등을 원인으로 꼬집었습니다.
그리고 삼일운동은 전국의 교회를 중심으로 일어났던 기독교 운동이었습니다. 그런 것이 백삼십 년이 지난 오늘 사회로부터 비난받고 지탄받는 기독교가 된 그 배경에는 끊임없는 분열, 교권 다툼, 금권선거, 세속주의 물결, 자유신학 물결이 기독교를 타락시킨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최근 동성애, 이슬람 문화의 침투 등이 한국교회를 위협하고 있다며 한국교회의 개혁에 한기총이 먼저 거듭남으로 앞장서 한국교계를 하나로 묶는 데 힘쓸 것이라고 했습니다. 또한 하나된 힘으로 소외된 이웃을 섬기고 대정부를 향해 기독교의 바른 입장을 전달하며 공의와 사랑을 실천하는 한기총이 되도록 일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래서 제 순수한 바람은 한국교회가 다시금 개혁돼야 되겠다. 한기총이 먼저 거듭나서 나눠진 한국교회를 하나로 묶고 하나로 묶어진 힘을 통해서 한국의 소외된 이웃들을 섬기고 대정부에 대하여서 기독교의 바른 입장을 전달하고 공의와 사랑이 같이 실천되어지는 그런 한기총으로 우리가 거듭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서게 되었습니다. 삼월 초에 더블유이에이 백이십구 국의 대표들이 한국에 다 오는데 와서 한국 교회 위상을 다시 회복, 저희들이 깨닫고 돌아가서 전 세계에서 우리 한국을 위해서 기도하고 한국 교회와 함께 세계 선교를 위해서 힘쓰게 되는 그런 일이 다가오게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기자 질의응답 중 지난해 동안 한기총 대표회장으로서 어떤 업적이 있었냐는 질문에 이영훈 목사는 동성애 입법 저지, 역사 바로 세우기, 저출산 문제에 대해 목소리를 냈고 받아들여졌다며 이외에 정부의 주요 현안에 대한 한기총이 기독교의 입장을 적극 전달했다고 밝혔습니다.
몇몇 소수에서 이끌어진 그런 단체가 한기총이 어, 그 정
한편 제이십일 대 대표회장 선출은 오는 일월 이십이일 오전 열한 시 한국기독교연합회관 삼 층 대강당에서 열리는 총회에서 선거를 통해 이뤄질 예정입니다.
그 단체가 그 근자에 한기총에
지금까지 하야방송뉴스의 전민주 기자였습니다.